인텐스 울트라는 열감이 발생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레이저 효과를 극대화하면서 부작용 완화를 위해서도 약방의 감초 같은 시술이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리미엄 피부 관리 기기 인텐스 울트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인텐스 울트라는 울트라라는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으시겠지만 ultrasound, 즉 초음파를 고밀도로 출력을 시켜서 피부 미용 장비로 만든 것인데요. 10MHz, 1MHz와 3MHz를 장착해서 피부 건강과 미백, 안티에이징을 시켜주는 장비입니다. 기존의 LDM의 경우에는 시술 받을 때 약간의 열감이 느껴지는데요. 인텐스 울트라는 그러한 열감이 발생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초음파 치료 시에 발생하는 열은 에너지가 그만큼 소실되는 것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LDM의 경우에 교차 파장이 나오는 장비로 열 에너지로 에너지가 변해서 손실되는 비율이 높은 편인데, 인텐스 울트라의 경우에 단독 handpiece가 단일 파장만 내기 때문에 열 에너지로 손실되는 에너지가 거의 없습니다. Beam Non Uniformity Ratio라고 해서 BNR 값이 높을수록 에너지가 손실돼서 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BNR의 가장 이상적인 수치는 1이라고 한다면 인텐스 울트라의 경우에 10MHz는 1.42, 1 그리고 3MHz는 1.74의 수치를 보여서 이상적인 BNR 수치로 초음파 에너지를 손실 없이 전달해줍니다. 인텐스 울트라의 프로토콜은 이런 식으로 다양한데요. 즉 홍조가 있거나 민감하거나 탄력이 필요한 경우에 인텐스 울트라 시술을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통증이 없기 때문에 가볍게 얼굴 개선을 원할 때 기본 관리하기엔 아쉽고 레이저하기에는 무섭거나 다운타임, 즉 부작용 기간이 걱정이 될 때 시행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부종 완화의 역할 및 약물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스킨 부스터인 리쥬란, 쥬베룩 등을 시술 후에 결절 리스크를 예방하고 약물 흡수를 돕기 위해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주말을 끼고 아이리쥬란 등 엠보가 많이 티가 나는 부위에 시술을 했을 때 루틴하게 함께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피부 세포들을 더 활성화시켜서 효과도 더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레이저 후에 얼굴이 건조해지기 쉽기 때문에 레이저 효과를 극대화하면서 부작용 완화를 위해서도 인텐스 울트라를 많이 처방하고 있습니다. 특히 색소 레이저와 병행을 했을 때 기미가 좋아지는 현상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약방의 감초 같은 시술이죠. 보통은 주 1회 주기적인 시술을 권장드리고요. 피부염을 가라앉히거나 건조감을 개선하는 용도로는 일주일에 2회도 가능합니다. 즉각적으로 피부가 환해지는 브라이트닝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요. 꾸준하게 받다 보면 피부 보습력이 유지되면서 3개월 뒤부터는 피부가 건강하고 보다 탄탄해진 느낌이 드실 겁니다.
전신 어디든 다 받으실 수 있고요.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목이나 접히는 부위, 피부염 부위에 인텐스 울트라 시술이 다 가능합니다. 히라셀이라고 하는 창상 피복제를 도포하고 인텐스 울트라를 하게 되면 아토피가 빠르게 개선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분화되고 고객님들의 피부 상태에 따라 맞춤 관리가 가능한 인텐스 울트라 한번 경험해 보실게요. 이상 노남경의 피부클래스 피부과 전문의 노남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